안녕하세요. 무용수 해외 진출의 모든 것 댄스플래너 김동욱 대표입니다. 최근 YGP 코리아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세계 무대에 도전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YGP와 함께 전 세계 무대에서 가장 주목받는 또 하나의 콩쿠르, 바로 프리 드 로잔, 로잔 콩쿠르가 있습니다. 몇 주 전 로잔 콩쿠르 접수 가이드가 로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되었습니다. 9월 접수 기간을 목표로 많은 무용수들이 치열하게 준비하고 있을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로잔 콩쿠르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와 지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핵심 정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로잔 콩쿠르는 1973년 스위스 로잔에서 처음 개최된 국제 발레 콩쿠르입니다. 올해로 벌써 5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죠. 하지만 로잔은 처음부터 지금과 같이 세계 최고 권위의 콩쿠르는 아니었습니다. 시작은 조용했고 규모도 작았습니다. 당시 이 콩쿠르를 창설한 인물은 스위스 출신의 인권운동가이자 예술 후원가였던 필리프 브라운슈바이크입니다. 그는 경제적인 이유나 배경 때문에 기회를 얻지 못하는 젊은 무용수들에게 더 넓은 길을 열어주고 싶다는 취지로 이 대회를 만들었죠. 그 곁에는 무용평론가 브루나 라그랑주, 당대 최고의 발레리나였던 로젤라 하이타워가 함께하며 지금의 로잔의 철학을 함께 구축해 나갔습니다. 1973년 1월 최초 프리 드 로잔이 스위스 로잔 시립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참가자는 약 50명, 참가국은 8개 국가였고 결승 무대만 일반 관객에게 공개되었습니다. 무용수 훈련 과정을 평가하는 클래스 심사는 당시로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접근이었고 이후 전 세계 콩쿠르 심사 방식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철학이 점차 무용계에 알려지면서 해마다 대회 규모는 커졌고 참가국도 다양해졌습니다. 지금은 매년 30개국 이상에서 수백 명이 지원하고 전 세계 유수의 발레학교와 무용단이 주목하는 대회로 성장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로잔 콩쿠르는 audition이 가능한 콩쿠르, 미래를 위한 무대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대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철학은 미국 YAGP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로잔이 유럽을 대표하는 글로벌 발레 콩쿠르라면 YAGP는 북미를 중심으로 성장한 최대 규모의 청소년 발레 대회입니다. 실제로 YAGP는 로잔의 영향을 받아 무용수의 가능성 중심 평가와 클래스 중심 심사, 스칼라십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두 대회 모두 세계 각국의 발레 학교와 무용단으로 연결되는 글로벌 진출 플랫폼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유럽에 로잔이 있다면 미국에는 YAGP가 있다는 셈이죠. 서로 다른 무대를 기반으로 하지만 재능 있는 무용수들에게 다음 기회를 만들어주는 철학은 매우 닮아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시도로 끝날 수도 있었던 작은 국제대회가 오늘날 무용계를 가장 공정하고 영향력 있는 audition 무대로 인정받기까지 그 여정 자체가 로잔 콩쿠르 정신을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로잔이 유럽을 대표하는 글로벌 발레 콩쿠르라면 YAGP는 북미를 중심으로 성장한 최대 규모의 청소년 발레 대회입니다. 두 대회는 모두 클래스 중심의 심사 구조와 장학금 중심의 기회 제공이라는 운영 방식을 통해 무용수의 가능성에 집중하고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로잔과 YAGP가 단순히 유사한 철학을 가진 대회일 뿐만 아니라 실제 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로잔 콩쿠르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YAGP에서 선발된 4명의 무용수가 로잔 본선 무대에 초청된 사례가 있으며, 이는 두 대회 간의 실질적인 파트너십과 인재 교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처럼 세계 각지의 재능 있는 무용수들이 더 넓은 기회를 만날 수 있도록 두 대회는 각자의 방식으로 무용계의 가능성과 다양성을 넓히고 있습니다. 로잔은 단순히 1등을 가리는 경쟁의 장이 아닙니다. 로잔의 심사는 무대 위 기량뿐만 아니라 매일 진행되는 클래스를 통해 성장 가능성까지 평가합니다. 심사위원들은 5일간 이어지는 콩쿠르 기간 동안 리허설 수업을 직접 관찰하며 태도, 집중력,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함께 살펴보죠. 이는 마치 실제 무용단 오디션처럼 입체적인 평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잔 콩쿠르는 클래식 베리에이션과 함께 컨템포러리 작품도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컨템포러리 영상은 1차 비디오 심사에서부터 요구되며 본선 진출 여부부터는 두 장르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두 장르에 대한 균형 있는 표현력과 해석 능력이 중요한 평가 요소로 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로잔 콩쿠르는 매해 1등 수상자를 발표합니다. 2024년에는 한국의 박윤재 무용수가 이 상을 수상했죠. 하지만 이 대회의 진짜 핵심은 본선 진출자에게 수상 관계없이 장학생 제안, 인턴십, 1대1 네트워크 등 다양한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누가 1등이냐기보다는 누가 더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는 무대인 거죠. 로잔은 출신이나 배경보다 실력과 진정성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실제로 영상 제출 시 교육기관을 유추할 수 있는 로고나 배경도 금지됩니다. 이는 로잔이 국제 audition 플랫폼으로 자리 잡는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로잔 콩쿠르의 참가 접수는 매년 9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한 달간 진행됩니다. 2026년 대회 접수는 스위스 시간 기준 9월 1일 정오부터 30일까지입니다. 심사는 크게 1차 비디오 심사와 이후 선발된 80명의 무용수가 참여하는 현장 본선으로 나뉩니다. 먼저 지원 자격을 화면으로 확인해 주세요. 비디오 심사는 15분 이내의 구성으로 클래식 클래스와 컨템포러리 영상이 모두 포함이 되어야 하며, 특히 주의할 점은 영상 배경에 소속 기관을 유추할 수 있는 로고라든지 문구가 보이면 심사가 거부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영상 외에도 영문 지원서, 반명함 사진, 전신 프로필 사진, 건강 검진 진단서, 해외 송금 영수증 등 제출해야 될 서류가 꽤 많습니다. 영상보다 서류 준비가 더 어렵다는 분들도 계시죠? 해외 시스템에 익숙하지 않다면 작은 실수 하나로 접수가 누락되거나 마감 직전에 당황하는 경우도 적지 않죠. 댄스 플래너는 이런 준비 과정을 더 안정적으로 도울 수 있도록 서류 작성, 제출 방식, 송금 절차까지 실무적인 부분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처음 도전하는 분일수록 이런 부분에서 혼자 끙끙대기보다 검토와 안내를 받으며 준비하는 것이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촬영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로잔 심사 기준에 맞춘 촬영 과정도 함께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댄스플래너 홈페이지나 블로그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그동안 이곳을 거쳐 세계적인 무대에 오른 무용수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파리 오페라 발레단의 에뚜알, 박세은, 국립발레단의 강수진 단장, 아메리칸 발레 시어터의 서희 수석 무용수, 한성우 솔리스트 등 이들 모두 로잔을 통해 가능성을 증명하고 다음 단계로 도약한 무용수들입니다. 누군가는 로잔을 통해 해외 명문학교로 진학했고, 누군가는 무용단의 스카우트를 통해 프로 데뷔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떤 경로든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로잔은 단순한 콩쿠르가 아니라 세계로 향하는 출발점이 되었다는 것이죠. 로잔은 단지 수상을 위한 무대가 아닙니다. 누군가가 나의 가능성을 지켜보고 있는 무대입니다. 로잔 콩쿠르는 처음 도전하는 분들께는 촬영 편집이 필요한 비디오 준비는 물론 영어로 된 지원서 작성까지 어려울 수 있는데, 저희 댄스 플래너에서는 이 로잔 콩쿠르 참가자들 준비를 위한 패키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료 준비는 물론 피드백, 수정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니 필요한 분들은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 채널로 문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